32번 빈칸 추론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occurs에서 이렇게 끊어져. 자, 이렇게 끊어집니다. 자, 그러면 일단 주어를 찾아볼게요. 가짜뉴스의 대부분의 확산은, 가짜뉴스가 확산되는 것은 발생합니다. 무엇을 통해서? 자, 그럼 빈칸은 뭐야? 가짜 뉴스 확산의 원인이 되겠죠? 우리는 이걸 찾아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밑에 한번 선지 체크 해볼게요. 이렇게 선생님 미리 이렇게 적어놨는데 이렇게 정치적인 선전에 의해서 정치적인 이유로 가짜뉴스가 확산되는 것이다. 비합리적인 감찰, 뭐 이렇게 감시하는 거야. 자, 이런 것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다. 무책임한 공유 때문에 가짜뉴스가 확산한다. 과열된 마케팅 때문에, 그다음에 전략적으로 조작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일단은 살펴볼게요. 자, 한 연구가, 자, 뭐 연구의 뭐 주체랑 뭐 시기가 나온 거예요. 자, 연구가 발견했습니다. that이라는 사실을 이렇게 되는 거지. 자, 59%의 뉴스가, 자, that절에 주어 이렇게 끊어지는데요. 이렇게 that절에 주어야 그 SNS로부터 공유된 링크에서 나온 59%의 뉴스가 최초로 읽히지 않았다라는 게 밝혀졌대요. 내용을 조금 더 살펴봐야 되겠네요. 자, 사람들은 아주 흥미있는, 여기에서 흥미있는 헤드라인이나 사진을 그들의 뉴스 feed에서 보거나 아니면 웹사이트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돼 있죠. 아, 그렇지. 우리 되게 그 자극적인 뭐, 그 막 신문 기사의 제목 아니면은 사진 뭐 딱 클릭 먼저 하게 될 수 있잖아요. 굉장히 충격적인 뭐 이런 기사 제목을 딱 달아놓으면 눈에 띄면, 자, 그렇게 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 share 버튼을 누릅니다. 그것을 퍼나르기 위해서 당신의 SNS 계정 친구들에게. 자, 그래서 근데 어떻게 한다라는 거냐면 여기 이 표현이에요. without 뭐 하지 않고 클릭하지 않고. 그래서 기사를 클릭하지도 않고 제목만 보고 그냥 바로 공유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기사 제목이랑 사실은 기사 내용이랑 다르게 나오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좀 어그로를 끈다라는 표현을 하잖아. 그런 기사들이 있을 수 있잖아. 그래서 전체 기사를 살펴보지도 않고 그냥 퍼나른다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그렇게 되면 무엇이야? 자, 그들은 가짜뉴스를 공유하게 되는 것이다. 이게 뭐야? 사람들이 기사를 정확하게 살펴보지도 않고 퍼나르기 때문에가 되는 거지. 그리고 가짜뉴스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이야기 그 뉴스 기사를 읽어야 한다. 당신이 공유하기 전에. 자, 그러면 뭐예요? 이거 지금 기사의 내용도 정확하게 파악하지 않고 공유해버리기 때문에 가짜뉴스가 확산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돼야 되죠.
자, 그래서 여기 마무리할게요. 존중해라. 당신의 SNS 친구들을. 무엇을 알 만큼? 당신이 공유하는 그 당신이 그들에게 전달하는 정보가 무엇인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 건지, 이게 진짜 합당한 기사를 보내는 것인지 아닌지를 충분히 인지해서 친구들을 존중해라 라는 얘기죠. 자, 당신은 discover 발견하게 될 것이다. 아주 자세히 살펴본다면. 그래서 우리 that이 병렬이 이루어졌어요. that이라는 사실을 발견할 것이고 또 이러한 사실을 발견할 것이고 혹은 이러한 사실을 발견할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자, that의 내용은 당신이 자, be about 동사원형 뭐뭐 하려고 하다, 뭐뭐 하려던 참이다 라는 뜻이야. 당신이 막 공유하려던 그 기사가 완전히 속이는 가짜 기사였을 수도 있고 혹은 자, it doesn't really say 그것이 사실은 그 헤드라인 그 제목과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을 수도 있고 혹은 당신이 그 기사 내용에 전적으로 동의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래서 기사를 정확히 살펴봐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노란색 부분이 이 근거가 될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